저러고 있어. 야, 이게 모기장 텐트를 쳤는데 참 좋았거든요. 아까 분위기가. 도시락 싸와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분위기 좋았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 여기 오도산 자연휴양림인데 여기 오토캠핑장 바로 옆에 계곡이라 여름에 캠핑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기는 화장실이거든요. 아씨, 오도가 지금 갑자기 너무 웃기게 돼버렸어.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우리는 저게 일반 텐트가 아니라 모기장 텐트거든요. 비가 다 새. 밥 먹다가 비, 소나기 한때 싹 지나가고 조금 이제 여기가 야영데크 4번에서 9번, 저 위에가 1번에서 3번이네요. 쭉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우리가 하필 비가 제일 많이 올 때 그늘막을 쳐가지고, 아유, 생쇼를 했네. 웃겨 죽는 줄 알았네요. 아유, 물소리 좋다. 저 위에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차가 저쪽에 있어가지고 가기 싫은데. 물놀이 하기에는 밑에 가서 더 나은 것 같고. 아, 여기는 1번, 3번, 2번. 아, 차를 바로 댈 수가 있네. 아, 바로 옆에 차를 댈 수가 있네. 여기 1, 2, 3, 4는 아, 1번에서 3번은 바로 앞에 차를 댈 수가 있네. 물놀이 할 수 있는 계곡은 바로 옆이긴 한데 이렇게 돼 있고요. 1번에서 3번. 아, 여기가 4번 데크 같아요. 여기가 조금 차는 짐을 내려놓고 조금 이동하면 되니까 짐 내려놓고 이렇게 하기에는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4번이 괜찮은 것 같아요. 물놀이 하기도 괜찮고. 4번, 5번. 여보야, 저 위에 여보야, 1번에서 3번 데크는 차 바로 옆에 되더라. 근데 계곡은 좀 밑에고. 여기가 4번, 5번. 쭉 가볼게요. 여기 근데 데크가 꽤 많은데?
물 계곡 따라서 쭉 데크가 있으니까 화장실 휴지 있고 되게 깨끗. 여기 좋다. 아, 여기 좋다. 4번, 5번 데크 괜찮네. 조금 내려오면, 여기 좋다. 지금 비가 와서 그런데 물 되게 좋아요. 깨끗하고. 비가 와서 약간, 4번, 5번 데크가 괜찮네. 저 위에. 아, 거미줄, 씨. 아, 거미줄. 아, 좋았는데, 거미줄. 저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괜찮네요, 여기. 위치를 잘 잡아야 되겠다. 여기가 7번, 6번, 8번. 여기는 별로다. 그 바로 옆에, 아, 6번 괜찮네. 6번 뭐 나쁘진 않다. 10번, 11, 12, 제가 9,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쭉 계곡 따라서 캠핑장. 여기 다 전기를 쓸 수 있는 오프 캠핑장 같아요. 전기 다 있어. 여기는 계곡이 조금 요 밑에라서 물놀이 하기에는 조금 떨어져 있네요. 이쪽은. 이쪽은. 결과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어요. 이쪽은. 물놀이 하기에는 다른 쪽이 낫다라는 거. 근데 여름에 뭐 자리 없으면 이쪽도 다 차겠는데. 25, 26, 요 정도, 요런 계곡. 벌레 너무 많아. 벌레, 벌레. 입 벌리고 있으면 벌레가 올 것 같아서 입을 다물고 옹알이 수준으로 영상을 찍어요. 비가 그렇게 오더니, 아, 해 떴네요. 해 떴어. 알 수가 없다. 숲속의 날씨. 여기는 27, 28. 아, 위치 별로다, 여기는. 위치가 별로인데. 이쪽은 별로인 것 같아요. 물놀이 하기는 별로다. 29. 쭉. 물놀이 하기에는 그닥 좋지 않다. 왜냐하면, 계곡 바로 옆에 내려갈 수 있는 위치 좋은 데가 여기 좀 많이 있으니까. 이쪽은 또 괜찮은 것 같네. 34번 한번 볼까요? 34번. 아, 여기 좋다. 오! 34번, 35번, 34, 35, 36, 37, 38, 요쪽 괜찮은 것 같아. 왜? 요런 계곡 있으니까. 여기 딱 괜찮다, 여기. 34번. 34번 괜찮습니다. 34번. 36번까지도 괜찮은 듯. 34번이 딱 좋다. 딱 좋고. 37, 38, 39. 네? 뱀 있어요? 어디에요? 뱀 다 있겠지 뭐. 네? 네.
뱀 보고요. 아까 뱀애가 형님도 많이 걸치가 이거 보러 보냈어.
헉! 와.
저희가 걸을 때 항상 보고 뱀 보고 그래.
땅 보고 그래야 되겠네.
아.
지금 제가 유튜브 찍고 있는데 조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어?
이러고 나면
어디서 오셨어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
대구요. 저도 대구에서 왔는데.
아, 대구.
아, 저 여기 처음 왔는데 괜찮네요, 여기.
아, 아주 좋아요. 물 좋고 공기 좋아요. 아, 여기는 좋은 사람만 와요.
<laughs>
뱀 많아요, 뱀.
네. 저 맛집 유튜브 하거든요. 떠나볼까 거든요. 검색하면 떠나볼까. 거기 나올, 떠나볼까.
떠나볼까?
네.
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재밌게 놀다 가세요.
네.
아, 진짜 너무 좋네요.
네. 아름다운 오후예요.
아니, 언제 몇 박 오신 거예요?
방금 다리에 뱀이 걸쳐 있다가 뱀이 물에 떠 내려와가지고 뱀이 다리에 걸쳐가 있다가 내가 깜짝 놀랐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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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찍어야 되는데.
그 뒤에 있다니까요, 뱀이.
그런 거 찍어야 되는데.
저 뱀 있다니까요.
뱀 많겠죠, 뭐.
어? 뱀?
아, 혼자
갔나? 절로 올라가 봐요. 그럼 다 있을 거예요.
정말 이 돌 세우는 거 이야기해라.
안 올라갈래요.
아, 이거 돌 내가 세웠어요.
<laughs> 와!
야.
와, 이거 박았어요?
예?
건드리면 안 돼, 뭐.
박았어요?
아니, 이거 돌 세운 건데 내가 세웠잖아요.
이거를요?
야. 오자마자 이제 왜 내 영역을 표시해놨잖아.
<laughs> 와, 신기하다.
야. 다른 데만 한 개씩 세워놔요.
왜 어떻게 서 있어요?
예?
박힌 거 아니에요?
어? 아, 왜 박을 수 있어, 그거.
와, 근데 큰일 날 뻔 하셨네, 뱀.
근데 자연과 어울리면 안 물어요. 자연을 좋아해요.
벌레 싫어해. <laughs> 자연을 좋아하죠.
한번 물어. 뱀이 물어.
<laughs>
뭐 뒤에 조심해, 그게.
야.
네네. 아, 근데 너무 좋다, 여기.
영상 하나 둬라, 그, 뱀 식당.
<laughs> 재밌게 놀다 가세요.
예.
큰일 날 뻔 하셨네.
떠나고 싶다.
떠나볼까?
떠나볼까?
네.
유튜브에 떠나볼까?
네.
우리 같이
떠나볼까? 한번 검색해 보세요.
한번 찾아볼게요. 떠나볼까?
재밌게 놀다 가세요. 아, 재밌다. 이렇게 쭉 이렇게 이어져 있거든요. 요 밑에 또 있고, 취사장 있고, 저 위쪽에, 아, 또 계단 있네. 계단 무섭다. 뱀이 나온다니까 안 가는 걸로. 이런 길은 안 가는 걸로. 뱀은 위험하니까. 절대로 제가 게을러서 안 가는 게 아닙니다.
아, 여기 좋네요. 치유숲길 한번 가볼까? 힘들 것 같은데. 자, 게으른 게 아니라 여름에 이런 데 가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비가 와서 그나마 시원해져서, 아, 가을에 그게 좋겠다. 참 좋네, 여기. 이렇게 조금만 더 가볼게요. 이렇게 가서, 아이고, 이렇게 가면 힘든 길은 아니네. 힘든 길은 아니고, 아닌데, 뭐, 걸을만 합니다. 제가 좀 시간이 없어서. 숲길 너무 잘 해놨다. 어우, 진짜 좋다. 떠나볼까? 저기. <laughs> 아, 길이 계속 있네. 뱀 나온다 했는데 쭉 있습니다. 들어가지 맙시다. 벌레 많다. 비가 오더니 거짓말같이 또 샥 개었어. 우리가 하필 비가 제일 많이 올 때 텐트를 쳤었네요. 진짜 재밌다. <laughs> 재밌다.
되겠는데. 그래, 굳이 저까지 안 가도 되겠다.
그 40번에서 43번. 계곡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고, 이쪽에 무인카페는 원사 무인카페에 커피, 뭐 물, 음료, 라면, 과자 이런 거 있어요. 에어컨 시원하고.
오도산 괜찮네. 야영 데크가 이렇게 쭉 이렇게. 와, 데크 많네. 방방이, 저기 방방이 있고, 요쪽 데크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요쪽이 차를 바로 옆에 댈 수가 있고, 화장실은 100m 밑에 있네요. 화장실은 뭐 조금 멀는데, 요쪽 데크가 몇 번이냐면 45, 46, 47, 48, 그리고 47, 여기가 48, 저기 48, 49, 49 가쪽이 좀 괜찮네. 차를 여기다 대고, 차를 여기다 대고 바로 짐을 옮기면 되겠네. 아, 저쪽으로도 또 데크가 있네요. 저쪽은 차를 좀 멀리 대야 되니까 저쪽으로도 데크가 있는데 저쪽보다는 이쪽이 나은 것 같네. 아, 여기 딱 바로 내려가는 데가 있네요. 49, 49가 딱 좋네. 차 딱 대고 짐 내리고 물놀이하고. 49가 딱 좋네요. 화장실이 바로 여기 있었구나. 49 데크 49 바로 옆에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이쪽이. 화장실이 바로 여기 있네요. 지금 비가 와서 물이 약간.
금요일까지, 화요일까지. 금요일까지.
너네 몇 학년이야?
저희 5학년이요.
너네 유튜브 나와도 돼?
네?
유튜브 나오면 안 돼?
아니요,
나와도 돼?
네.
떠나볼까? 치면 나온다. 어디서 왔어?
저희요? 서구. 대구에서 왔어요.
대구에서 와서. I am 대구. <laughs> 떠나볼까? 떠나볼까다. 떠나볼까? 떠나볼까?
네.
어디 1박 2일 온 거야?
아, 저희 당일치기로 왔어요.
어? 아, 오늘 여기 좋다 그지? 시원하고 재밌게 놀다가.
네. 네.
저 때가 좋다. 따라다닐 때가. 아, 저쪽에도 야영 데크가 있고 저쪽에도 있는데 차 바로 옆에 되려면 이쪽이.
저기요.
어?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유튜브 채널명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떠나볼까?
아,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아, 맛집이야, 맛집. 맛집 소개하는 유튜버.
네.
떠나볼까? 예쁘게 나게 해줄게.
네.
아, 예뻐라. 그 자체가 예쁘다. 아, 확실히 이 밑에 쪽이 여기 곳곳에 또 산책할 수 있는, 아, 젊었을 때는 이런 데 그냥 안 쉬고 그냥 1초마다 올라가고 막 그랬었는데, 여기도 데크가 있고요. 대구나 부산에서 당일치기로, 부산은 좀 뭔가? 하여튼 뭐 당일치기로 놀기가, 저쪽이 70번대 데크네요. 70번대. 저 건너편이 53번. 저 위쪽이 좀 낫네. 68번에서 80번 데크예요, 여기. 여기 다 전기 배전함이 다 있어요. 여기 좋다. 81번. 82번 딱 좋네. 아, 주차 금지네. 주차 금지다. 82번 주차 못하게. 아, 바로 저 위에, 저기에 주차가 가능하니까 괜찮네요. 54번, 81번. 이런 쪽 괜찮네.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도. 짐을 내려놓고, 여기다 짐을 내려놓고, 차에 이렇게 하면 되니까. 55번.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 오토캠핑장 정보도 맛집과 함께 이렇게 숙박 정보도 같이 올릴게요. 여러분 안녕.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